성층권에 오존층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 중학교 과학 시간에 배우셨을 겁니다. 오존은 오쓰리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 무엇이 가미되었길래 이게 다 지금 분해되고 파괴가 된다라는 거냐? 이게 바로 염소라는 이 원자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자, 우리가 예전에 에어컨이나 아니면 냉장고의 냉매 같은 것들로 많이 사용했었던 씨에프씨에스라는 이 프레온 가스라고 하죠. 이걸 사용함으로써 이게 많이 생성됐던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저 위에 이제 성층권까지 도달하게 되면요, 이거를 엄청나게 많이 파괴시킨다는 겁니다. 뭐 예시로는 뭐 이거 하나가 십만 개씩 이렇게 파괴시킨다는 거죠. 그러면은 조금만 이 프레온 가스를 써도 어쨌든 오존층을 상당히 많이 파괴시킨다는 이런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럼 결국 이게 이제 화학 반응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요, 결국 이게 이제 씨오와 그다음에 뭐 오투 이런 식으로 분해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이런 반응이 또 연쇄적으로 막 일어나게 되고, 뭐 이건 또 떨어지고 이게 또 다시 또 다른 오존층을 파괴시키게 되고, 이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지가 더 큰 문제인 거죠. 자, 오존층이 파괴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자, 자외선이 그냥 그대로 들어오는 그 비율이 높아지게 될 겁니다. 자외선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이 자외선, 뭐 일단 태양 속에 어느 정도 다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죠. 그렇게 여름 되면 선크림을 바르고 난리가 납니다. 뭐 태양에 누워가지고 그 태우면서도 선크림은 그렇게 바릅니다. 왜 그렇게 바르나요? 워낙 그 해로운 자외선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자외선 투과율이 높아지게 되면요, 이것이 피부에 오래 쐬게 되면요, 피부암이라는 걸로 발전되기도 하고요. 백내장, 눈이 허옇게 돼버리는 거죠. 이런 것들이 걸리기도 하는 겁니다. 자, 앞으로 점점 더 이런 것들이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거 어, 파괴되는 건 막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오존층 파괴가 되겠고요.